반갑습니다. 농협 음성축산물 공판장 김욱 경매실장입니다. 9월 20일 화요일 오늘 음성공판장에서는 소총 832두 경매됐고 이 가운데 한우 거세우는 643두의 평균 22,622원으로 지난주 평균 22,301원 대비 321원 상승한 강세를 유지했습니다. 김욱 경매사는 한우 거세우 지역 평균 가격 22,000원 이하는 약세 또는 하락세, 22,000원대, 그러니까 22,000원부터 23,000원까지는 강세, 23,000원 이상, 24,000원, 25,000원은 초초 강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지 사육두수 350만 두 수준으로 역대 최고로 증가한 가운데 향후 한우값은 소비가 관건입니다. 원래 추석 막바지에 한우 거세 평균 가격이 24,000원, 25,000원 이렇게 급등한 것은 반짝 상승이지 대세 흐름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김욱 경매사가 보기에 전체적인 흐름은 대세 하락입니다. 아직도 계속되는 그 전세계적인 코로나로 부자들의 해외여행과 출국 감소하면서 국내 한우 소비 꾸준한 것이 한우값 급격한 하락을 저지하고 있습니다. 한우값은 그렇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이 되고 마스크도 벗어 던져버리고 마음껏 여행 또 모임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김욱 경매사는 고가의 먹거리인 한우값은 서울 아파트 값하고 항상 같은 흐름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의 서울 아파트는 대출과 투기로 2배, 3배 폭등한 서울 아파트 값인데 최근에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하락세를 보인다는 언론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아파트 구매는 집에서 살기 위한 목적보다는 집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몇 억씩 시세 차익이 필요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세계 1위 대한민국 미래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는 아파트 값은 5년 전, 10년 전 절반 이하로 떨어져야 우리의 자녀 세대 청년들이 집장만도 쉬워지고 결혼도 하고 또 자녀도 낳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우값이 서울 아파트 값처럼 급격한 하락은 하지 않겠지만은 중장기적으로는 대세 하락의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대세 하락기의 경쟁력은 최고급 1, 2 플러스 명품 한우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명품 한우는 확실한 그런 소비층이 있고 대세 하락기에도 가격이 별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래 제25회 전국 한우 능력평가대회 경매는 10월 12일 수요일 국내 최대 농협 음성 축산물 공판장에서 개최됩니다. 출품 두수는 작년보다 한 40두 정도 많은 292두 예상합니다. 작년 2021년 24회 대회 때는 영예의 대통령상은 목포 무안신안 축협 박성순 조합원이 수상했습니다. 한우 거세우 도체중 542kg, 경매단가 13만원, 한우 한 마리 7,046만원, 구매는 음성공판장 중도매인 104번 동원 홈푸드 금천미트에서 구매했습니다. 김욱 경매실장이 코로나 발생 전에 2013년 일본 화우 마스자카 공진의 경매를 보고 왔습니다. 거기에서는 화우 미경산 생우를 가지고 경매하는데 한 마리에 2억 3,500만 원, 2,350만 엔이죠. 경매되는 것을 봤습니다.
さあ、田中のミスター、川本山中会長を先頭に優秀賞一席。さあ、今年は松阪牛のクイーン、お福姫号が振り袖で入場でございます。姫号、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それでは、第65回松阪市提灯会の優秀賞一席に輝きました牛でございます。精一杯のご購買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松阪市、中田則明様ご出品、お福姫号、産地、兵庫県美方郡、体重が688キロ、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1万から2万、3万、4万、5万、6万、7万、8万、520万。1万から2万、3万、4万、5万、6万、7万、8万、530万。1000万か、1000万か、1000万、1000万から、1000万から、1万から2万、3万、4万、5万、6万、7万、8万、9万、1010万。1万から2万、1500万、1500万、1500万。1500万から1500万から1万から2万、3 万4万5万6万7万8万9万1510万。1万から2万3万4万5万6万7万8万9万1520万。1万から2万3万4万5万6万7万8万9万1530万。1万から2万3万4万5万6万7万8万9万1540万。1万から2万3万4万5万6万7万8万9万1550万。1万から2万4万5万6万7万1350万。1万。
はい、2350万円、1番、株式会社朝日屋様、お買い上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もう一度盛大な拍手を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以上でセリの方を終わらせていただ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さあ、おめでとうに巻いていただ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どうぞ特設ステージの方にご移動をお願いいたします。さあ、松阪牛まつりクライマックスの競り市、最後の時を迎えて、優秀賞
우리 한우도 올해는 대통령상 경매가 1억 돌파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